보이지 않는 흔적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고 뒤에 남은 디지털 증거, 진실을 추적하는 곳. 여기는 디지털 탐정 사무소입니다.
타임코드. 하늘 위의 눈, 드론. 우리의 삶을 바꾸고 있지만 그 추락은 때로 거대한 미스터리를 남깁니다. 만약 드론이 범죄의 도구가 된다면 어떻게 그 흔적을 쫓을 수 있을까요? 안녕하십니까? 기술의 발전은 때로 예상치 못한 그림자를 드리웁니다. 오늘 심층 분석에서는 드론의 숨겨진 보안 취약점을 파헤치고 사고 발생 시 첨단 디지털 포렌식 기술로 어떻게 진실을 재구성하는지 그 모든 과정을 추적합니다. 오늘 우리가 추적할 진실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째, 보이지 않는 위협. 우리가 모르는 사이 드론을 위협하는 다양한 해킹과 취약점의 실체를 알아봅니다. 둘째, 진실을 재구성하다. 추락한 드론의 기억장치에서 비행 기록과 조종사의 흔적을 찾아내는 디지털 포렌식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의 하늘. 인공지능과 만난 드론, 포렌식 기술의 발전과 앞으로의 과제를 전망합니다. 보이지 않는 위협, 드론의 취약점. 드론은 이제 물류, 재난구조, 정밀 농업, 그리고 예술의 영역까지 넘나들며 우리 삶 깊숙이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기술 발전의 이면에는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심각한 보안 위협이 존재합니다. 치열한 시장 경쟁 속에서 충분한 보안, 검증 단계를 거치지 않은 드론과 애플리케이션이 출시되면서 새로운 잠재적 위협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공격은 GPS spoofing입니다. 공격자가 가짜 GPS 신호를 드론에 전송하면 드론은 자신의 위치를 착각하게 됩니다. 결국 의도치 않은 곳으로 날아가거나 추락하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텍사스 오스틴 대학 연구팀은 GPS spoofing으로 드론의 경로를 바꾸는 데 성공했습니다. 더 직접적인 위협은 제어권 탈취, 즉 하이제킹입니다. 특히 암호화되지 않은 와이파이로 조종되는 드론의 경우 공격자는 중간자 공격을 통해 조종 신호를 가로채 드론의 제어권을 통째로 빼앗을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나 하드웨어 자체의 취약점도 위험합니다. 펌웨어의 버퍼 오버플로우 같은 약점을 파고들어 악성 코드를 심으면 드론이 촬영하는 영상을 실시간으로 유출시키거나 기기를 오작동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GPS뿐만 아니라 기체의 균형을 잡는 자이로나 장애물을 감지하는 초음파 센서 등 각종 센서를 속이는 센서 spoofing 공격도 가능합니다. 이러한 해킹은 이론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2022년 한 미국 금융회사 건물 옥상에서 와이파이 파인애플이라는 해킹 장비를 탑재한 드론이 발견됐습니다. 이 드론은 회사 내부 네트워크에 침투해 정보를 탈취하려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단순한 기기 추락을 넘어섭니다. 드론의 취약점은 불법 촬영을 통한 사생활 침해, 산업 스파이 활동은 물론 원전이나 공항 같은 국가 중요 시설에 대한 테러 공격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곧 국가 안보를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심각한 범죄가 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처럼 보이지 않는 위협으로 인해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 원인을 규명하고 책임을 묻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드론 디지털 포렌식이 시작됩니다. 진실을 재구성하다 드론 디지털 포렌식. 사고 현장에 남겨진 드론은 그 자체로 하늘의 블랙박스입니다. 드론 디지털 포렌식이란 이 블랙박스를 열어보는 과학수사 기법입니다. 드론 기체와 조종기, 그리고 메모리 카드 등에 남아있는 미세한 디지털 흔적, 즉 비행 로그, 영상, GPS 위치 데이터 등을 추출하고 분석하여 사고의 원인과 조종사를 규명하는 모든 과정을 말합니다. 포렌식의 첫 단계는 증거물 확보와 보존입니다. 수사관은 현장에서 드론 기체뿐만 아니라 조종기와 연결된 스마트폰, 그리고 내장된 마이크로 SD카드까지 모든 관련 장치를 확보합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원칙은 증거의 연속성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증거가 누구의 손을 거쳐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모든 과정을 철저히 기록해야만 법정에서 증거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데이터 추출과 복구입니다. 포렌식 랩으로 옮겨진 증거물에서 데이터를 꺼내는 과정은 고도의 기술을 요구합니다. 기판이 심하게 손상된 경우 chip-off라는 기법을 사용합니다. 메모리 칩을 물리적으로 떼어내 직접 데이터를 읽어내는 방식입니다. SD카드의 경우 FTK 이미저와 같은 전문 도구를 사용해 원본과 100% 동일한 복제본, 즉 이미지를 만듭니다. 원본 훼손을 막고 데이터의 무결성을 지키기 위해 모든 분석은 이 복제본으로 진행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핵심 단계인 데이터 분석입니다. 먼저 비행 로그를 분석합니다.
암호화된 로그 파일을 해독하면 이착륙 시간과 위치, 고도와 속도, 심지어 배터리 전압 변화와 조종 스틱을 어떻게 움직였는지까지 초 단위로 재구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위치와 영상 데이터입니다. 추출된 GPS 좌표를 구글 어스와 같은 지도 프로그램에 입력하면 드론의 실제 비행 경로가 한눈에 드러납니다. 비행 금지 구역 침범 여부 등을 명확히 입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삭제된 사진이나 영상 파일도 복구하여 사건의 결정적인 증거를 찾아냅니다. 이러한 포렌식 기법은 실제 수사 현장에서 활발히 활용되고 있습니다. 육군 중앙수사단은 상용 드론을 이용한 군사시설 불법 촬영 사건 조사를 위해 드론 포렌식 분석 체계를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마에스트로 드론 포렌식 애널라이저나 MD 드론과 같은 전문 분석 솔루션이 개발되어 복잡한 분석 과정을 자동화하고 결과를 시각화된 보고서로 제공함으로써 수사의 효율성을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영향 및 전망. 미래의 과제와 기술. 드론 보안의 내일. 하지만 드론 포렌식이 모든 사건을 해결하는 만능 열쇠는 아닙니다. 가장 큰 과제는 수천 가지가 넘는 드론 기종입니다. 제조사마다 데이터 저장 방식과 암호화 기술이 달라 특정 모델에 맞춰진 분석 기법이 다른 드론에는 무용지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드론 포렌식 절차의 표준화, 그리고 확보된 증거의 법적 효력을 명확히 하기 위한 법적, 제도적 기반 마련도 시급한 과제입니다. 고도로 전문화된 분석 인력이 부족한 현실 역시 해결해야 할 문제입니다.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기술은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미래의 드론 포렌식은 인공지능과 결합될 것입니다. AI가 방대한 비행 데이터를 학습해 사고 원인을 자동으로 분석하고 비정상적인 비행 패턴을 미리 예측해 경고하는 기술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불법 드론이 비행하는 중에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확보해 조종사를 추적하는 라이브 포렌식 기술 역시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탐지, 식별, 무력화, 그리고 포렌식 분석까지 이어지는 통합 원스톱 대응 시스템이 구축될 것입니다. 나아가 미래 양자 컴퓨터의 해킹 위협에 대비한 양자 내성 암호 기술 적용도 장기적인 과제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드론을 위협하는 GPS 스푸핑, 제어권 탈취 등 보이지 않는 위협에서부터 사고 발생 시 증거 확보, 데이터 추출, 그리고 비행 기록 분석으로 이어지는 디지털 포렌식의 전 과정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AI와 라이브 포렌식 등 미래 기술의 발전 가능성까지 전망했습니다. 영상 서두에 던졌던 질문을 다시 떠올려 봅니다. 드론이 범죄의 도구가 된다면 어떻게 그 흔적을 쫓을 수 있을까? 그 답은 명확합니다. 첨단 디지털 포렌식 기술은 보이지 않는 위협 속에서 진실을 밝히는 가장 강력하고 과학적인 도구입니다. 드론 기술의 안전한 발전을 위해서는 기술 개발과 함께 그 기술을 책임감 있게 사용하기 위한 보안의식과 사회적 합의, 그리고 제도적 뒷받침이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하늘의 자유를 모두가 안전하게 누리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드론 포렌식은 그 길을 밝히는 이정표이자 우리 사회의 안전을 지키는 든든한 등대가 될 것입니다. 심층 분석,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